송영길 민주당 대표하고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가 SBS 방송에 나갔습니다. 방송에서 송영길 대표가 이준석 대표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유승민 후보의 발언 통제를 잘 해야 한다. 서로 당이 다른데 송영길 대표가 국민의힘 대표에게 유승민 후보의 발언을 통제하라, 이런 말을 한 것 자체가 주목을 끌 만한 대목입니다. 그런데 이준석 대표의 답변이 여기에 대해서 아무런 이상하다 혹은 우리가 서로 다른 정당이다 이런 거 없이 그냥 이것을 수용합니다. 그것이 또 놀랍기도 한 부분입니다. 이준석 대표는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그거는 후보가 결정된 다음에 저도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 당내 경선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답변을 한 겁니다. 당내 경선이 끝나고 국민의힘의 후보가 결정되고 나서 결국 이준석 대표는 민주당 당대표의 말에 따라서 유승민 후보의 발언을 통제하겠다, 이렇게 답변을 한 겁니다. 이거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서로 정당이 다르면 이 정당은 체제도 다르고 그리고 당헌 당규도 다르고 서로 당대표가 만난다고 하는 것은 결국은 비유하자면 미국 대통령과 영국 대통령이 만난다, 혹은 중국의 시진핑과 미국의 바이든이 만난다, 이런 관계라고 할 수 있죠. 서로 남남이다 하는 뜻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준석 대표는 송영길의 지적을 받아들여서 유승민의 발언을 통제하겠다, 이런 것이죠. 그것도 방송에서.
그러면 유승민하고 이준석의 관계, 우리가 알고 있던 그 관계가 이제 뭔가 변동이 생기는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이준석은 유승민의 아바타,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 이준석은 유승민의 양아들, 또는 유승민은 이준석의 삼촌, 이런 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준석을 키워서 그 자리까지 가게 한 것은 유승민이다. 암암리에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은 역사적인 장면이 될 것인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문재인 민주당의 송영길 대표가 유승민의 발언을 통제해라. 그러니까 이준석이 그러겠다. 이런 것이죠. 그러면 지금까지 민주당의 요구를 송영길의 지시에 따라 이준석이 국민의힘에서 관철시켜 온 그런 몇 가지 사례를 보건대, 이제 이준석 뒤에는 유승민이 아니라 송영길이 있는 것인가? 이것을 무시해서는 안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준석에게 이런 말을 하는 송영길의 지시는 사실은 어떤 뜻이 되는 것인가? 결국 이제 유승민으로부터 자립해라, 분가해라 하는 지시가 될 것이고, 이준석이 국민의힘 당대표이기 때문에 유승민을 분가시켜라, 내쫓아라, 그런 뜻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결국 유승민하고 이제 절연을 하라, 끊어라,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겠죠. 이준석 대표가 송영길 대표를 매우 좋아하고, 그리고 당내에 무슨 일이 있으면 송영길하고는 말이 통하는데 왜 당신들하고는 그렇지 않는가?
이런 발언을 한 것이 벌써 오래됐습니다. 이들의 관계가 심상치 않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방송이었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국민의힘 경선 후보자를 좀 저평가하는 듯한 그런 발언도 했는데 바로 이 부분입니다. 아무래도 아까 말했듯이 이번에 공교롭게도 대선 주자나 아니면 유력 정치인 중에 원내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윤석열 후보, 이준석 대표로서 국민의힘 쪽을 보게 되면 윤석열 후보를 가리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말하는가 봅시다. 원내 경험이 없는 사람이 대선 후보로 나오고 그리고 유력 정치인이라는 사람들이 원내 경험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원내 경험이 있고 행정 경험이 있으신 송영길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마음에 안 드시는 부분들이 참 많으실 텐데 앞으로 좀 고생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원내 경험이 없고 행정 경험이 없기는 이준석 대표 또한 마찬가지이지요. 그런데 윤석열 후보가, 이준석 대표는 국민의힘 대표니까 윤석열 후보가 원내 경험이 없어서, 그리고 여러 유력 정치인들이 원내 경험이 없든지 행정 경험이 없어서, 그래서 송영길 대표가 좀 고생을 할 거다. 마음에 안 들 거다. 송영길과 이준석의 관계는 같은 계열이고 상하 관계다. 이런 것이 또 보이는 그런 발언입니다. 송영길 대표와 이준석 대표가 주기적으로 방송 토론에 나간다든지 혹은 이 두 사람이 잦은 회동을 한다든지 하는 것은 두 개의 정당이 독립성을 잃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차원에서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